320.
예쁘네.
잘 모르는 거.
이것도 좋은 것 같아. 그쵸, 맞아요.
오늘 7월 30일 토요일 아침인데 날씨가 너무 좋네요. 덥긴 더운데. 지난주에 회사 여자 후배 차를 사러 갔다가 못 사고 그냥 왔어요. 오늘은 꼭 차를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또 시간을 좀
예.
맞아, 맞아.
줄이기 위해서 딱 원하는 차종,
일단,
예.
원하는 매물 딱딱 집어서 몇 개만 보고 일단 320d.
예. 예.
320 그때 말씀해 주셨던 거 그거 보고.
320d.
이거 BMW 잘 모르는 거.
예쁘네. 이거 너무 심각한.
너무 심하게 드는데 이거
이거 너무 심한 거.
아, 여기는 그래요.
차, 이거 진짜.
예쁘다.
얘는 진짜 깨끗해요, 차.
예쁘네.
키로수 대비도 그렇고 타이어도 거의 4개가 다 새 거고.
야, 타이어 작년에 갈았다, 야. 차 진짜 깨끗하네.
예.
진짜 깨끗하다.
예쁘다.
이거 딱 실내 가죽만 봐도
아, 그래요?
예.
시트만 봐도.
이거 보시면 다른 거는 3 시리즈는 몇 개가 안 들어와요.
야, 키.
키 하나 넣으시고 키 한번 걸어보세요.
무서워요.
아, 괜찮아요.
사이 땡겨, 사이 땡겨.
제가 사이드 당겨놨어요. 그래서 오늘.
<laughs>
<laughs> 오일이나 이런 게 다 바닥에 가라앉은 상태예요. 엔진 소리는 되게 좋은 거고요.
네.
중고차 보면서 가장 희한한 경우가 하나 있어요. 기름이 많은 차들이 있어요.
아, 기름 많아요?
기름 거의 만땅이에요. 기름이 많은 차는 전차주가 관리를 잘한 차예요.
맞아.
왜?
나는 차 팔 때 기름 가득 채워서 줘, 그냥. 근데 대부분
근데 이게
대부분 어느 정도냐면 기름이 조금 남아있잖아요.
기름 자기 쓸 때까지 다 쓰고 주거든.
일부러 밤에 드라이브 갔다 와서 불 들어온 상태로 넘기는 사람들이 많아요.
맞아. 맞아. 좋네.
뒤로 바꿔봐요?
네, 뒤로 바꾸셔도 돼요. 이게 지금 이 차가 진동이 제일 심할 때예요.
아, 그래요? 그래서 진동이 좀 심한 것 같아서 원래 디젤이 그런.
디젤이 이 정도인데 이 정도면은 아주 양호한 거예요.
이 정도면은
아, 괜찮은 것 같네.
8 시리즈는
근데 디젤이 괜찮은가 싶어서 그것만 아니면 살 텐데.
아, 그거는 괜찮아요.
전차주가 급하게 파셨나봐. 기름 가득 넣고. 색깔도 뭐
색깔도 예뻐요. 저는 오히려 흰색보다 좋아.
흰색보다 흰색은 너무 많아.
저게 괜찮아요. 엔진 소리가 틀리죠?
디젤이랑.
조용하네.
이게 나오는 거고, 이것도 재밌는 게 이렇게 누르면 꼴보기 싫으면 이렇게 누를 수가 있어요.
<laughs> 이게 내비인 거잖아요. 내비 달려있는 거죠.
예, 근데 내비가 사실이 이게 못 써요, 얘는.
아, 그래요?
후방 카메라용이라고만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 뒤에도 한번 놔보세요. 예, 사이드 채워놔서 괜찮아요. 진동이 좀 오죠?
아, 좀 오긴 하네요.
예, 근데 얘가 지금 원래 2km수에 차가 연식이 짧았으면 이 진동이 있으면 안 돼요. 이 진동이 있다는 얘기는 지금 미미가 엔진 마운트가 경화가 많이 됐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진동이 핸들로 올 정도면 무조건 교환해야 되고, 근데 이 진동이 핸들은 잘 안 오는데 엉덩이로 와요.
엉덩이,
시트로 와.
예,
맞아, 엉덩이로 와요.
시트로 와.
엉덩이로 와요.
얘도 메리트가 있다 근데.
얘도 예쁜 것 같기는 해요.
아, 320이 진짜 디젤이라 좀 걸리는데. 여기 내가 운전할 수 있을까? 이 큰 거를?
실내 한번 앉으셔서.
네. 근데 실내 생각보다 괜찮긴 하네. 근데 되게 작다.
되게
<laughs> 되게
그죠? 차 급이 작으니까.
체급의 차이가 느껴지지. 뭔가 좀 이게 횡하지 않냐 얘가?
진짜 작다.
가운데가
사이즈도 작은 게 나는 좋기는 한데 뭔가
해요. 예.
뭔가 좀 싼 티가 나지?
맞아, 맞아. 그러네요.
횡이 뭔가
우와, 멋있다.
이 맛에 타는 거예요. 이 맛에.
약간 스포츠카 같아.
멋있어, 멋있다.
얘는 이거 빼면 없어요.
근데 뭔가 이게 제일 안정감이 있기는 하다. 떨림이나 이런 게.
상당히 얘도 굉장히 이게
여기가 되게 몰랐는데 되게 작네.
이것도 되게 간지 안 나게 되게 응색하다 그러나?
<laughs> 맞아, 맞아.
옹색한 사이즈로.
너무 귀여운데? 이거 살 바엔 A6나 320이야.
쉽게 말해서 얘는 엠블럼을 사는 차예요.
그렇지. 그냥 벤츠 이거 사는 거야.
차를 사는 게 아니라 엠블럼.
그치.
이거 하나 때문에 여기 500만 500만.
그거.
참 무섭게 나가죠.
오.
그리고 얘는 내가 쓰고 싶을 때 쓴다는 느낌이 딱 들어요. 그래요. 이게 BMW, 벤츠, 아우디의 장점이에요. 현대기아 차들은 오 <laughs> 약간 쫄깃한데
아, 그래.
현대기아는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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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서. <laughs>
아.
어씨 괜히 밟았나 그러는데, 그리고 얘는 지금 제가 아까 확 냈잖아요.
네.
변속이 막 되는데도 변속되는 느낌이 없잖아요.
그러네.
지금 변속이 된 거예요. 근데 살짝 변속되는 느낌, 운전하는 사람만 느끼죠. 조수석에 사람은 못 느낄 정도로 그렇게 변속이 되는 게, 이게 이제 BMW가 이 맛에 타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다 청소된 거예요? 실내 청소 다 된 거예요?
다 해놓은 거예요.
아.
참 좋네.
네, 차는 진짜 흠잡을 데가 없어요.
뭐 흠잡을 데가 없네.
실내도 좀 되게 깨끗하게 탄 거예요. 이 정도.
깨끗하네.
네, 이 정도면 버튼들도 다 살아있고 요것만 좀 까졌는데, 내려서 외부에서 밝은 데서 한번 보세요.
다른 데서 한번 봐.
밝은 데서 한번 보세요.
그래요?
요즘 홀 안 따는 데가 없어요. 흰색보다는 오히려 더, 저는 제 개인적으로 흰색보다는 이 색깔이 나은 것 같아요.
너 잠깐 운전해봐.
무서워. 나 집에 어떻게 운전해서 가지?
<laughs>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듭니다. 예쁘지 않습니까? <laughs>
<laughs> 잘 샀다.
잘 산 것 같아요.
색깔도 이쁘고. 사고 안 낼 거지?
저는 이제 조만간 저녁에 연락이 가면 <laughs> 사장님 사고가 났어요.
잘 샀어. 고생했고. 안전운전.
오른 덕분에 잘 샀습니다.
가.
얼른 들어가세요. 감사해요.
빨리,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자, 그럼 끝으로 BMW 320d 구입 비용입니다. 차량 가격 2140만원이었고요. 취등록세 약 150만원, 매도관리비 33만원, 딜러 중개수수료 30만원, 토탈 2355만원 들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저도 좋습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